가깝게, 넓게, 새롭게.
가깝게, 넓게, 새롭게 과천시장애인복지관 개관 10주년 온라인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기념식은 유공자 표창, 장기 근속자 포상, 기념 영상 상영, 축사, 기념사, 10주년 연구조사 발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기념식이 진행되는 동안 댓글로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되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10년 동안 우리 복지관과 장애인의 복지 증진을 위해 함께해 주신 분들에 대한 유공자 표창이 있겠습니다. 코로나19 상황으로 과천시 장애인 복지관장이 대리 수상하였습니다. 과천시장상 김영규, 엄미경, 최문희, 이성희, 홍성문, 김혜옥.
표창장 김영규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해왔을 뿐만 아니라 과천시장애인 복지 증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1년 7월 19일 과천시장 김종천 시장님을 대신하여 읽고 대신 전달해 드립니다.
국회의원상 정행곤, 우민영, 이경선.
대한민국 국회 표창장 과천도시공사 정행곤 귀하는 공기업 최초로 장애인 전용 레인을 운영하여 장애인 인식 개선 및 공익적 가치를 창출하고 지역사회 신뢰도 향상과 공동체 문화 확산에 기여하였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1년 7월 19일 국회의원 이소영 님을 대신하여 대신 읽고 전달해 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과천시의회 의장상 박자심, 김민수.
표창장 박자심 귀하는 평소 남다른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장애인 복지 향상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1년 7월 19일 과천시의회 의장 고금란 의장님을 대신하여 읽고 대신 전달해 드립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장상 배지현. 과천시 장애인복지관과 10년을 함께한 장기 근속자 포상이 있겠습니다. 16명 대표 안전지원팀 박상길 팀장입니다.
과천시장애인복지관 장기 근속상. 당신이 뿌린 행복씨앗이 어느덧 큰 나무가 되어 숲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10년의 여정을 함께해 주신 박상길님 감사합니다. 2021년 7월 19일 과천시장애인복지관장 김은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벌써 10년이 지났네요. 10년이 1년같이 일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일해주신 선생님들에게도 고맙고요. 앞으로 10년 동안 쌓아온 노하우를 이제는 더 밝고 더 맑게 더 즐거운 마음으로 일해주시는 복지사 선생님들이 돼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복지관 10년을 기념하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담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개관 10주년을 맞으면서 우리 과천시에 왜 이 장애인 복지관이 꼭 필요했던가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1980년을 지나면서 세계 보건기구가 모든 장애인 재활은 지역사회 중심으로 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원칙을 발표를 하게 되고, 그 5가지 꼭지 중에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과거에 해오던 그 건강 중심, 재활, 의료 재활 중심의 그러한 그 분야가 첫째 번이고, 두 번째는 장애인들에게 가장 취약했던 교육입니다. 그 세 번째는 그 교육을 통해 가지고 장애인들도 직업을 가지고 생산적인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세 번째고, 네 번째는 장애인들도 가정을 꾸리는 것입니다. 마지막 꼭지는 이 장애인들이 이 사회 속에서 정치에 참여하고 모든 분야에 똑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분야를 갖다가 우리가 마지막 다섯 꼭지로 얘기를 하는데, 과천시에도 재활 모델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 과천시 장애인 복지관이 세워졌고, 이 복지관을 통하여서 5가지 영역의 모든 분야에서의 장애인들의 삶을 증진시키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복지관을 만들어야 했었습니다.
네, 맨 처음에 이제 복지관을 이용하게 된 거야. 우리 아이가 그 중학교 1학년 때 그 방과후 교실이 처음 생겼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이용을 하게 됐죠. 복지관에서 해주는 이 프로그램이 조금 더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게끔 해주셨고, 얘네들이 거기까지 갈 수 있을까 하는 그 정도, 그 이상까지도 이렇게 현장 학습을 가주셨고, 굉장히 열정적으로 또 선생님들께서도 해주셔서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하고, 또 이제 그 운동을 통해서 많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어떤 기다림도 해야 되고 어떤 규칙도 알아야 되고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발전하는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일주일에 5번씩 이렇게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는데, 복지관을 하루라도 좀 안 오면 <laughs> 굉장히 좀 섭섭하고 생활의 일부라고 할 수 있죠.
키오스크 이용하는 그런 거 해봤어요. 처음엔 못했죠. 지금도 간단한 건 하는데요. 좀 많이 사용해봐야 되겠어요. 복지관 지을 때 처음부터 왔는데요. 정보화 교육, 그때는 스마트폰은 없었고 컴퓨터 교육, 수중 운동, 건강증진실에 운동기구들 이용해서 운동하고 그랬어요. 반가웠죠. 오면은 친구들도 있고 아픈 사람이건 모두 모여서 얘기도 하고 답답하지 않고 활기가 있다고 할까?
저는 유재록입니다. 어린이집에서 하고 있는 것은 청소하고 설거지, 그리고 간식 설거지도 하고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애들 간식 설거지 할 때가 제일 느낌이 좋아요. 왜냐면 애기들이 나중에 점심 먹을 때 빨리 닦아서 기분 좋게 점심 먹으라고 할 때가 제일 좋아요. 자립생활 같은 것도 해보고 여러 가지 다 해봤어요. 옛날 때는 자신감이 없었는데 지금은 자신감도 생기고 부끄럼도 없어졌어요.
장애인 친구들이 와닿지가 않았었어요. 그러다가 좀 미안하게도 저희가 다가가는 게 아니라 복지관에서 저희한테 많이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가까워지고 이웃 같은 느낌이 들고, 또 저희 카페에 또 조금 불편한 친구가 와서 일도 좀 도와주고 했었어요. 그런 인연도 생기고 하니까 점점 친해지니까 진짜 친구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많이 가까워졌고, 사람마다 다 인생의 기준이 있지만 제가 이제 카페를 운영하는 거에 있어서 장애인 친구들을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조금 큰 데 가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거든요.
그럼 그때는 조금 더 그 친구들이랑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그럼 제 삶이 더 풍부해질 것 같아요. 뭐 다른 건 아니고 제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 친구들도 따뜻해지고 더 좋잖아요. 사회가 따뜻해지니까 결론은 좀 컸어요. 제가 복지관으로 인해서.
제가 활동하고 있는 환경생태 쪽이 처음 인연이 된 것 같습니다. 2013년부터 직업재활팀을 그 숲에 같이 동반해서 숲체험 활동을 하는 자원봉사 활동을 함으로써 처음 인연을 맺었습니다. 2016년도부터 우리 과천장애인 복지관에서 마련한 권익옹호 활동가 양성 프로그램 교육을 받고, 그 이후로는 권익옹호 활동가라는 타이틀을 달고 미숙하지만 지금까지 동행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스몰 스파크라고 있습니다. 요 스몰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일반 시민들을 참여하고 우리 활동가도 참여하고 무엇보다 당사자분들이 같이 결합해서 복지관 측에서 아무 부담을 주지 않고 그냥 즐겨라 라는 커뮤니티 활동으로 시작이 돼가지고 상당히 나이 먹은 제가 변화가 됐기 때문에
2017년 4월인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장애인 복지관에서 수중재활 프로그램 관련해 가지고 서로 의견을 공유하는 과정에서 복지관에서 수중재활이 끝난 장애인들이 공공체육시설을 이용해야 되는데 부대 시설이 좀 미비하다 보니까 그 시설을 이용하기가 좀 어렵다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2019년에 그 복지관과 업무 협약을 갖게 됐어요. 그 재활의학과 선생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장애인들이 이런 시설에 못 나오는 거는 이런 시설에 장애인을 위한 시설들이 미비하기 때문에 나오지 못하고 운동할 수 있는 기회가 적다 라는 말씀에 사실은 저는 마음속에 깨달음을 받았다 그럴 거예요. 그래서 동행인 배려레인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내에서 사회 통합이라든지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복리 증진을 위해서 더더욱 노력해 주시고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사람을 견인해서 활동을 하게 해준 복지사분들에게 깊이 감사를 드리고, 기획력도 좋고 활동가들한테 이제 거절할 수 없는 방식으로 제안을 하는 그 놀라운 <laughs> 기술이 있는 것 같아요. 10년 축하드리고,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이런 부분들은 20년이 지나도 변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오래 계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래 계시다 보니까 이 한 아이 아이에 대해서 이제 많은 정보를 또 갖고 계시고 또 오면은 편안하고 뭐 내 집 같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복지관이 뭐 매일 오면서도 우리 복지관에 오는 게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이러면서 항상 오게 되거든요.
뭐 항상 걱정해주고 도와주고 잘들 하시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만나면 반가워하고 너무 사랑해 주시고 도와주고 잘하세요.
항상 옆에 있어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함께 열심히 행복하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으로 또 친구들한테, 장애인 친구들한테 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장애인 친구들이 또 따뜻하게 행복하게 지나면 또 저도 굉장히 좋잖아요. 저희 아이들도 그게 다 좋은 거고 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10년 전에 복지관이 생겨서 또 우리 아이들의 마음 놓고 또 엄마들이 이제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공간이 생겨서 10년 동안 굉장한 혜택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아이들이 또 안전하게 성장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고요. 그런 여러 가지를 지금 갑자기 생각해 보니까 감사하다, 그런 마음밖에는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복지관 10년을 축하해 주셨습니다. 직접 모시지 못해 아쉬움이 큰데요. 영상으로 한 분 한 분 모시겠습니다. 우리 복지관 개관일과 함께 태어난 소중한 인연 송준희 어린이의 축하 인사가 있겠습니다.
2011년 7월 19일은 과천장애인복지관도 생일, 송준이도 생일, 과천장애인복지관도 송준이도 생일 축하합니다.
시민이 만드는 행복도시 과천을 위해 SC는 김종천 시장, 이소영 국회의원, 고금란 과천시의회 의장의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과천시장 김종천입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이 오늘 개관 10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은 지난 2011년 과천시가 지역 장애인분들의 희망을 담아 개관하였습니다. 1세 유아부터 100세가 넘는 어르신까지 장애를 가진 많은 시민들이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을 이용하며 재활치료를 받고 다양한 훈련과 교육, 경험 등을 통해 희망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평범한 일상을 누리며 희망을 키워나갈 예정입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은 장애인 당사자와 가족의 건강한 삶, 자립, 사회통합, 권리 증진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고 그 과정 속에서 장애인의 자주성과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중요하게 여기며 실천해 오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이러한 실천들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연결하고 차별 없이 살아가는 지역사회를 만드는 가교가 되어 왔으며 그 결실로서 2020년 사회복지시설 전국장애인복지관 평가에서 도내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는 등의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10년간 과천시 장애인 복지 발전을 위해 노력하신 종사자분들의 노고와 헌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장애인 복지의 전문성을 가지고 투명하게 복지관을 위탁하여 운영해 주신 푸르메 재단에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장애인의 행복을 위해 걸어온 10년처럼 앞으로도 장애 당사자와 지역 주민이 삶의 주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과천시도 적극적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장애인 복지관 개관 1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이소영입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개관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장애인복지관은 제가 과천에서 가면 기분이 가장 좋은 곳입니다. 모든 분들이 다들 너무 열정적으로 일하시고 다들 밝게 웃으시고 또 화목하고 참신한 아이디어들을 현실에 집행해내시는 모습들이 항상 배우는 게 많고 저에게도 많은 영감을 줍니다. 우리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이 지난 10년 동안 과천에서 많은 장애인분들의 자립을 도우셨고 지역사회를 더욱 아름답고 좋은 사회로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좋은 모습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그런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기관이 되기를 바랍니다. 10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과천시의회 의장 고금란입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개관 10주년을 과천시민과 과천시의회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장애인의 지역사회 참여 확대와 수준 높은 장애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아끼지 않으시는 우리 김은영 관장님과 직원 관계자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장애인복지관은 우리 전국에서도 알아줄 만큼 아주 우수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과천시 의회에서도 과천시 장애인 전 세대를 아우르는 체계적인 정책 방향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여러분과 복지관에 더 많은 힘을 보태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 모두의 가정과 일터에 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이 더 특별하게 느껴질 푸르메 재단 가족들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10주년을 맞는 우리 과천복지관 더욱더 과천시민을 위해서 더 큰 일을 해주시고, 또 우리 과천시민 여러분, 믿음직스러운 게 우리 과천복지관입니다. 더 많이 도와주시고 더 많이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푸르메 재단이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을 위탁받아 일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요. 어느덧 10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과천시에 거주하시는 많은 장애인 여러분들께서 이 복지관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시고 혜택을 받으셨기를 기대하는데요. 글쎄요, 만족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다고 한다면 앞으로 더욱더 노력해서 우리 장애인 여러분들을 돕고 혜택을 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자 다짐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에도 과천시 여러분들과 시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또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우리 직원들도 고생이 참 많았습니다. 힘드셨죠? 그러나 이제 더욱더 힘을 내서 더 훌륭한 복지관이 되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장애인이 행복해야 우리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됩니다. 다 함께 새로운 각오를 할 것을 제안 드리면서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과천장애인복지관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마 전국에 있는 장애인 복지관 중에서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가장 사랑받는 복지관이 과천장애인복지관이 아닌가 합니다. 그동안 수고해준 장애인 복지관 임직원과 지역 주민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10년, 20년, 100년 동안 가장 사랑받는 그런 지역 복지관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네, 과천장애인복지관 개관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처음 개관 당시 먼지가 막 날릴 때 언제 복지관이 안정될까 참 걱정했던 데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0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과천장애인복지관은 전국 장애인복지관의 모델이 되고 또 주목하는 복지관이 되었습니다. 지난 10년간에 노력해 주신 여러 선생님들의 노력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과천은 정말 특별한 도시 또 특별한 그런 시민의식이 있는 만큼 그 격에 맞는 그런 노력을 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앞으로 10년, 20주년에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발전해 있을지가 정말 기대되는 그런 복지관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장애인 복지 현장에서 함께 애쓰시는 장애인 복지관 협회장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장애인복지관협회장 조석영 인사드립니다. 2011년 개관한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은 지난 10년 동안 장애 당사자와 마을, 다양한 이웃들과 함께 지역사회와 더불어 성장하며 장애인의 보통의 삶을 연결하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지역사회에서 장애인의 평범하고 일상적인 삶을 함께 해 주시기 바라면서 다시 한번 개관 10주년을 축하드리며 앞으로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이 희망의 나무가 되어 다양한 구성원들과 함께 어우러져 화합하고 공존하며 만들어낼 변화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장애인복지관 협회장 강기태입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개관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11년 개관부터 지금까지 재활서비스와 역량 강화, 권리옹호를 통하여 장애인의 자립과 사회통합을 지원하기 위해 지역 안에서 행복씨앗을 나누어온 김원영 관장님을 비롯한 직원 여러분의 그간의 노고와 헌신에 존경의 박수를 보냅니다. 과천시 장애인과 가족, 지역주민, 그리고 복지관 직원들과 함께 뿌린 그 행복 씨앗이 나무가 되어 큰 숲을 이루어 나가길 앞으로 10년도 기대합니다. 개관 10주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김은영 관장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저희 복지관이 10년이 되었습니다. 2011년 오늘 체육관에서 개관식을 했던 장면이 너무도 선명히 기억되는데 10년이 지났다고 합니다. 10년을 돌아보며 참 감사한 분들이 많이 떠오릅니다. 저희와 함께 하신 이용자분들, 여러분이 계셔서 저희가 있습니다. 지역 곳곳의 주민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으로 인해서 저희의 사업이 풍성하여졌습니다. 우리 시장님과 의장님을 비롯 우리 시 관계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늘 저희를 믿어주시고 든든히 지원해 주셔서 저희가 신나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재단의 임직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따스한 애정으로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또 바라봐 주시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직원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10년 동안 한 건물에서 함께한 우리 장애인과 보훈단체 임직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10년을 돌아보며 우리의 한 일과 할 일을 직원분들과 함께 고민한 슬로건이 가깝게, 넓게, 새롭게입니다. 생각해보니 우리가 한 일이 앞으로 할 일을 이 단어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년 동안 우리는 우리의 이용자와 가족분들과 참 많이 가까워졌습니다. 지역의 주민들과도 가까워졌습니다. 또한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지역의 주민들과 자연스러운 이웃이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일은 저희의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일일 것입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가까워지는 과정에서 시행착오도 참 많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런 과정들을 통해 복지관의 이용자분들과 저희 직원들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폭이 넓어졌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함께하는 우리의 일은 아마도 공감과 이해의 폭이 넓어지는 만큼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공감과 이해의 마음을 넓게 하며 이용자분들과 마음을 함께하는 복지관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10년이란 시간은 우리를 모든 것에 익숙하게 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 시간 동안 익숙함에 머무르지 않으려고 다양한 노력들을 하였습니다. 새로운 사업에 계속 도전하여 여러 기금 사업들을 통해 다양한 우리 지역에 필요한 사업들을 수행하였고 그 결과들을 기뻐한 시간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는 우리가 시대의 흐름과 변화되는 환경을 끊임없이 배워가며 도전해가고자 하는 우리의 각오이기도 합니다. 장애를 가진 분들과 가족, 지역사회와 더욱 가깝게, 공감과 이해의 마음을 더욱 넓게, 변화된 환경과 빠르게 반응하며 늘 새롭게, 저희 직원들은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장애를 가진 분들의 보통의 보편적인 시민의 일상적인 삶을 위해 정진할 것입니다. 따스한 관심과 애정으로 지켜봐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유제로 달력 같은 시간을 보내기는 너무 아까워. 너를 향한 마음은 새싹으로 파릇파릇 솟아나 어른 새싹이 될 때까지 내 옆에 있어줘. 나도 그때까지 아껴줄게. 너를. 우리는 서로에게 한 마음이 소중함이 있어. 또다시 초록 새싹이 되는 마음.
이것으로 개관 기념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개관 10주년 조사 연구 발표가 진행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기념식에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